아, 사랑하는 여러분, 칠월 이일입니다. 우리 하나님 앞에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함으로 예배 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우리 찬송가 삼백오십이 장입니다. 찬송가 삼백오십이 장 일 절만 찬양하고 예배를 위해서 제가 잠깐만 기도하겠습니다. 십자가 군병들아 주 위에 일어나 기들고 앞서 나가 담대히 싸우라. 주께서 승전하고 영광을 얻도록 그 군대 거느리사 이기게 하시네. 아멘. 제가 잠깐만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는 주 예수 그리스도의 군사들입니다. 어둠과 싸워 이기게 하시고 시험을 통과하게 하시고 항상 하나님 편에 서 있는 믿음의 든든한 사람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세상이 우리를 환난을 주고 때로는 우리를 시험하지만 반드시 시험을 이기고 아버지 믿음으로 우뚝 서는 하나님 사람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 계신 하나님의 말씀은 사무엘상 일 장입니다. 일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팔 절입니다. 사무엘상 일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팔 절 제가 여러분을 위해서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그 사람 엘가나와 그 온 집이 여호와께 매년제와 서원제를 드리러 올라갈 때에 오직 한나는 올라가지 아니하고 그의 남편에게 이르되 아이를 젖떼거든 내가 그를 데리고 가서 여호와 앞에 뵙게 하고 거기에 영원히 있게 하리이다 하니, 그의 남편 엘가나가 그에게 이르되 그대의 소견에 좋은 대로 하여 그를 젖떼기까지 기다리라. 오직 여호와께서 그의 말씀대로 이루시기를 원하노라 하니라. 이에 그 여자가 그의 아들을 양육하며 그가 젖떼기까지 기다리다가 젖을 뗀 후에 그를 데리고 올라갈새 수소 세 마리와 밀가루 한 에바와 포도주 한 가죽 부대를 가지고 실로 여호와의 집에 나아갔는데 아이가 어리더라. 그들이 수소를 잡고 아이를 데리고 엘리에게 가서 한나가 이르되 내 주여 당신의 사심으로 맹세하나이다. 나는 여기서 내 주 당신 곁에 서서 여호와께 기도하던 여자라. 이 아이를 위하여 내가 기도하였더니 내가 구하여 기도한 바를 여호와께서 내게 허락하신지라. 그러므로 나도 그를 여호와께 드리되 그의 평생을 여호와께 드리나이다 하고 그가 거기서 여호와께 경배하니라. 아, 사랑하는 여러분, 한나가 아, 하나님의 은혜로 사무엘을 출산합니다. 아이가 없던, 그리고 대적 브닌나 때문에 괴로워하던 한나에게 하나님 아이의 선물을 주시는 거죠. 엘가나의 집안은 매년 어, 실로에 하나님 앞에 예배하고 제사하기 위해서 갔던 집안입니다. 근데 아이를 출산한 한나는 어, 엘, 이 실로에 가지 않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어, 이십이 절에 보면 오직 한나는 올라가지 아니하고, 그리고 이렇게 말을 합니다. 아이를 젖떼거든 내가 그를 데리고 가서 여호와 앞에 뵙게 하고 거기에 영원히 있게 하리이다. 지금 아이를 자기가 젖 뗄 때까지 아이와 함께 있다가 젖을 떼고 나면 그 아이를 데리고 하나님 앞에 가서 바치겠다는 겁니다. 그것 때문에 매년 연례행사로 가던 이 엘가나 집안의, 집안의 실로에 방문해서 이 제사하는 것을 가지 않습니다. 지금 한나가 왜 이렇게 사무엘을 하나님께 드리겠다고 이야기하느냐면 그건 십 절과 십일 절에 있습니다. 십 절에 한나가 마음이 괴로워서 여호와께 기도하고 통곡하며 십일 절에 서원하여 이르되, 서원합니다. 뭐라고 이야기하느냐면 만군의 여호와여, 만일 주의 여종의 고통을 돌아보시고 나를 기억하사 주의 여종을 잊지 아니하시고 주의 여종의 아들을 주시면 내가 그의 평생에 그를 여호와께 드리고 삭도를 그의 머리에 대지 아니하겠나이다. 지금 한나는 이 서원을 기억하는 겁니다. 아들을 주시면 내가 하나님께 바치겠습니다. 그리고 평생을 바치겠습니다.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그리고 한나는 어, 이십사, 이십사 절에 보면 젖을 뗀 후에 그를 데리고 올라가세요. 사무엘이에요. 사무엘을 데리고 올라가서 이십팔 절에 나를, 나도 그를 여호와께 드리되 그의 평생을 여호와께 드리나이다. 그리고 하나님께 드리는 겁니다. 어, 여러분, 여기서 이제 우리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한나가 어, 하나님 앞에 서원을 했었죠. 아이가 없기 때문에 아이를 달라고, 아이를 주시면 하나님께 드리겠다고 약속했습니다.
어, 그런데 실제로 아이를 가졌을 때 얼마나 갈등이 많았겠습니까? 또 젖을 먹이면서 어, 하나밖에 없는 아이, 어떻게 가진 아이인데 이 아이를 하나님께 서원했지만 그 서원한 아이를 하나님께 약속대로 하나님께 바친다는 것이 한나는 굉장히 어려웠을 것입니다. 내 가슴으로 젖을 먹인 아이를 젖이 뗀 이후에 얼마나 어린 나이에 이별을 하는 것이지요. 어, 그런데 한나는 굉장히 어렵지만 이 결단을 합니다. 하나님과의 약속을 지킵니다. 하나님과의 약속을 지키고 난 이후에 사무엘상 이 장, 오늘 일 장을 읽었지 않습니까? 이 장에 보면 한나의 노래가 나옵니다. 이 장 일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한나가 기도하여 이르되 내 마음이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내 뿔이 여호와로 말미암아 높아졌으며 내 입이 내 원수를 향하여 크게 열렸으니 이는 내가 주의 구원으로 말미암아 기뻐함이니이다. 지금 아들을 바치고 난 이후에 하는 말이 기뻐 감격하는 것입니다. 어, 어떻게 낳은 아들인데 그 아들과 생이별을 했는데 이렇게 기뻐하는가. 어, 삼 절에 보면 우리는 그 이유를 알 수 있습니다. 심히 교만한, 심히 교만한 말을 다시 하지 말 것이며 오만한 말을 너희 입에서 내지 말 것이라. 여호와는 지식의 하나님이시라 행동을 달아보시니라. 하나님은 사람의 행동을 달아보신다는 겁니다. 말을 믿지 않고 행동을 보는 것이죠. 한나는 서원했고 그 서원한 것에 대해서 그는 지킬지 말지를 고민했습니다. 그리고 그 갈등, 아브라함이 이삭을 갖다 바치는 것처럼 그 많은 갈등들 속에서 그는 자기가 뱉었던 그 서원을 지킵니다. 그리고 지키고 날 때 알게 됩니다. 아, 나는 승리했구나. 이 어려운 관문을 통과했구나. 내가 내 자식보다 하나님을 더 사랑했구나. 아, 내가 아이 때문에 내 믿음이 흔들린 것이 아니구나. 아, 그때는 몰랐지만 인간적인 것과 영적인 것에 그 속에서 영적인 것을 선택했고, 그 선택하고 난 후에 아이를 실로에 바치고 젖을 떼고 난 이후에 어, 이제는 만나도 하나님의 사람으로 버려버리고 난 이후에 한나가 감격하는 것은 어, 하나님보다 자식을 더 중요시 생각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자기의 중심에 있다는 것, 하나님과의 약속을 지켰다는 것, 그것이 영적으로 그가 승리한 것들을 의미하는 겁니다. 한나가 참으로 기뻤던 거죠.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 여러분과 제가 정말 하나님을 사랑하는지, 때로는 우리들 중심에 하나님 이렇게 해주시면 이렇게 하겠습니다. 때로는 하나님 저는 늘 하나님을 사랑합니다. 이렇게 고백을 했지만 중심을 달아보시는 하나님께서, 행동을 달아보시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시험을 주셨을 때 그것을 통과하고 우리의 행동으로, 우리의 실천으로 그 믿음을 증명했을 때, 아, 내가 영적으로 승리했구나. 내가 이겼구나. 내가 말만 하나님을 사랑하는 게 아니라 정말 하나님을 사랑했구나. 그 시험을 통과한 이후에 우리 스스로도 알게 되고 우리가 감격을 하게 되는 거죠. 한나는 지금 그 감격을 누리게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의 중심을 달아볼 때, 때로 여러분과 제가 어떤 선택들을 할 때, 아, 내가 정말 하나님을 사랑했구나. 그걸 행동으로 증명하시고 행동으로 실천해서 여러분 스스로가 여러분의 믿음을 확인하시는 복이 있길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한나가 이 어려움을 이기고 났을 때 이십일 절에, 이십일 절에 이렇게 됐습니다. 여호와께서 한나를 돌보시사 그로 하여금 임신하여 세 아들과 두 딸을 낳게 하셨고 아이 사무엘은 여호와 앞에 자라니라. 한나는 시험을 잘 통과했고 사무엘은 믿음의 사람으로 자라고, 그리고 한나에게는 세 아들과 두 딸이 선물로 더불어졌습니다. 여러분, 한나처럼 하나님이 중심을 달아보실 때 하나님 앞에 중심이 있다는 것을 행동으로 증명하시는 여러분과 제가 되길 우리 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잠깐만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한 삼십 초만 기도하고 예배를 해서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아버지, 아버지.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행동을 달아보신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고백해 놓고 우리가 하나님 한 분밖에 우리가 섬기고 찬양할 분이 없다고 우리가 이야기하고, 하나님 상황과 환경에 따라서 우리의 믿음이 흔들릴 때가 있습니다. 그렇게 믿음이 흔들릴 때 반드시 행동으로 이 세상 무엇보다도 우리가 하나님을 소중히 여기고 하나님을 경외함을 우리의 행동으로 증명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한나가 승리하고 사무엘상 이 장의 찬양의 노래를 불렀던 것처럼 오늘 예배하는 우리들도 승리하고 하나님을 향하여 찬양의 영광을 돌리는 찬송을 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길 바라며 우리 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